종이 뭐죠? 저희요? 저희 낙찰 받았어요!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ed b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톨게이트 2분 거리입니다. 제2경부 2분 거리 6m 도로에 평당 25,000원으로 11,300평 낙찰받았습니다. 사건 번호는요, 21타경 41,274번입니다. 원래 도로가 없었습니다. 3m 도로인데 현장을 가보시면 현장에 6m에서 10m 도로가 있습니다. 도로가 팩트입니다. 본 경매 사건은 현장을 알지 못하면 안 되는 사건입니다. 입찰자는 총 2명이고요. 10% 더 썼습니다. 여기서 또 질문이 들어옵니다. 10%를 왜 더 쓰냐? 팔 때 10,000원만 더 받으시면 1억 2천을 더 받을 수가 있습니다. 3천만 원을 공제해도 9천만 원이 수익이 되는 겁니다. 경매는 1등이 아니면 소용이 없습니다. 평당 30만 원짜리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만들 수 있어요?
제가 잘하는 게 뭐죠? 인허가를 내죠. 허가를 내서 토목공사를 하면 잡종지나 대지화가 되기 때문에 그 감정가가 지금 25,000원보다 10배, 15배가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한 몇 개월 만에 30만 원까지 올릴 수 있을까요?
3개월에서 6개월입니다.
지금 안성이 되게 핫한데 주변의 시세는 어때요?
네. 시세가 높게 평가되어 있습니다. 거래도 없습니다. 왜 없느냐? 땅이 없습니다. 지금 제2경부 안성에 IC가 4개가 생깁니다. 토지는 여러분, 출골 전략을 짤 때는 인허가도 중요하지만 도로와 배수로가 제일 중요합니다. 도로 배수로를 확보하지 못하면 죽은 땅입니다. 토지개발 킹콩TV 출발합니다. 낙찰 받아서 현장에 바로 왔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도로가 충분합니다. 보십시오. 1m, 2, 3, 4, 5, 6m. 6m입니다. 또한 배수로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문제 없죠?
그리고 추가 호재가 또 있습니다. 직진하면 마둔 IC가 2km고요. 이쪽 고속도로 방향으로 내리막으로 보시면 이 도로 자체가 최저 4m에서 7m가 됩니다. 이 임야 자체를 4m면 5,000평방미터까지 한 번에 허가를 낼 수가 있습니다. IC 쪽은 4m, 3m 구간이 약간 안 되는 구간이 있습니다. 근데 반대쪽으로 길을 보시면 보십시오. 고속도로에서 부채도로를 통과도로로 내줬기 때문에 그 도로 자체가 최하 4m에서 8m 이상이기 때문에 5,000회배 1,500평까지 문제가 없습니다.
추천 땅 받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링크로 타고 들어와서 설문지 작성하시고요. 평생 회원 1,100만 원 가입하십시오. 토요일날 세미나 오십시오. 관심 있는 자, 행동할 수 있는 자, 긍정적인 자, 현장 일찍 나올 수 있는 자, 어떠한 민원이 생겨도 해결할 수 있는 자만 오십시오. 낙찰을 받으면 사건 기록이 있잖아. 이 기록을 낙찰자는 열람 복사를 할 수가 있어요. 왜? 낙찰을 받는 순간부터 이해관계가 되기 때문에. 공무원들은 08시 50분에 가서 해야지 빨리 해줍니다. USB로도 할 수 있고 전자로 이렇게 프린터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서류를 받자마자 이 끈을 쫙 풀어야 돼. 쫙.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있어.
뭐요?
쌍욕을 먹을 수도 있어요.
네.
응?
네.
이걸 풀었는데 법원 서류를 네 맘대로 풀었냐?
네.
그럴 때는 아, 이거 몰랐다고 하면서 쫙 풀어야 돼, 이렇게.
네.
그래 복사하기가 편해. 자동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아, 네. 네.
응? 자, 이 경매 기록을 왜 복사라고 했냐? 최초 채무자 김해김 씨와 소유자가 똑같고 채권자가 김종민이에요. 이 전체 기록을 보면 여기에 감정서, 현황조사서, 분묘 모든 게 다 나와요. 나중에 물건을 잘못 샀다고 생각했을 때 이 사람한테 다시 팔 수도 있는 거예요.
음.
모든 기록이 나와 있는 거예요.
음.
요 기록을 완벽하게 숙지를 해야지만이 그 주변의 땅을 검토해서 용도나 인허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